도와주세요. 티웨이홀딩스 오천사백 원입니다. 고견 부탁드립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비중은 보내주지 않으셨는데요. 좀 많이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종목 다시 좀 올라오나 싶더니 또 떨어지고 있잖아요. 어떤 진단이 필요할까요?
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님. 어, 티웨이홀딩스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어, 지금 뭐 전주였습니다. 한 이 주, 어, 열흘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, 단기 낙폭 이후에 기술적 반등 아, 이렇게 노려볼만 어, 했었는데 속절없이 이제 무너졌는데 악재가 나왔죠. 악재가 나왔다라는 것은 뭐예요? 지금 뭐 대한항공 사태를 이제 예를 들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진에어, 어, 진에어가 어, 외국인 이사를 이제 뭐 등기로 어, 돼 있다라는 소식에 어, 면허 취소까지도 이제 어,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자, 이 부분이 작용을 하면서 어제자에도 어, 굉장히 좀 이런 하락을 했었죠. 그 다음에 국제 유가가 계속해서 이제 상승세에 타는 것도 어, 한몫이 될 수도 있겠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또 뭡니까? 자, 유상증자도 어, 이런 부분들도 어, 주가에 악영향을 끼쳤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어, 악재가 세 가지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이 해결이 되려면 제일 첫 번째 뭐다? 자, 진에어 사태, 대한항공, 어, 항공, 뭐 아시아나 항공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 항공 업종 자체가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야 자, 티웨이홀딩스도 같이 그룹핑돼서 어, 반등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. 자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결국에는 뭐 하반기입니다. 하반기에 어, 티웨이 항공이 아이피오 신청에서 상장을 하게 되면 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어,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자, 지금 뭐 한 달, 두 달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하락세가 이제 나오더라도 이 한 달, 두 달을 메꿀 수 있는 건 뭐예요? 상한가 한 방이면 어, 우리가 기다려왔던 거 굉장히 크게 보상을 받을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차트 한번 보고 어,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의 오천오백 원 부근이 매수 가격인데요. 어, 이 부분이 이제 매수 가격인데 반등을 주려다가 지금 실패를 한 상황입니다. 자, 실패를 하고 다시 한번 과대 낙폭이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항상 과대 낙폭이 이루어졌으면은요, 이 과대 낙폭분, 자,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는 기간이 얼마나 필요할까요? 거의 열흘, 이 주 정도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장기간 좀 이렇게 중기적으로 이렇게 보셔라. 자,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이건 어, 저는 솔직히 뭐 손절보다는 어, 추가 매수를 어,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 종가가 사천구십오 원인데요. 삼천팔백 원 정도까지 혹시라도 만약에 내려간다 하면 이 부분에서 어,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어, 물량을 늘리시고 평단가를 어디까지 내리시냐? 오천 원 아래까지 내리시는 것을 어, 추천을 드리겠고요. 오천 원까지 올린다 하면 그동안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부담이 됐을 거니까 물량 부담을 좀 완화시키는 쪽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좀, 어, 전략적으로 운영을 하셔야 될 것 같, 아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